거울을 식탁 위에 놓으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식탁 위에 거울이 있다면 당신은 모르는 사이 가족의 운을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손가락으로 만지면 차갑게 느껴지는 그 표면, 매끈하고 반짝이는 그 거울이 사실은 당신 집안의 에너지를 송두리째 빨아들이고 있다는 걸 아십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제 이모 할머니 댁에 처음 갔던 날이었습니다. 넓은 원목 식탁 한가운데 타원형 거울이 놓여 있었어요. 왜 식탁에 거울을 두세요? 물었더니 이모 할머니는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음식이 두 배로 보이잖니? 풍요롭게 보이라고. 그때는 그냥 인테리어 취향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삼 년 뒤 이모 할머니 가족에게 이상한 일이 연달아 벌어졌습니다. 먼저 이모 할아버지의 사업이 망했어요. 이십 년간 운영하던 가게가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그 다음엔 큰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고 작은 딸은 결혼을 앞두고 파혼을 당했죠. 한 집안에 이렇게 불운이 연달아 몰려올 수 있을까요? 가족들이 무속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은 집 안을 둘러보더니 식탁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거울 당장 치우세요. 이게 기운을 다 빨아먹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양풍수에서 거울은 반사의 도구입니다. 빛을 반사하고 공간을 반사하고 에너지를 반사합니다. 그런데 식탁은 어떤 공간입니까? 가족이 모여 음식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고 생명의 에너지를 채우는 곳입니다. 거울이 그 에너지를 반사한다는 건 받아들여야 할 기운을 도로 밖으로 튕겨낸다는 뜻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까? 입을 벌리고 씹고 삼키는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먹는 음식이 과연 제대로 소화될까요? 무의식적으로 불편함을 느낍니다. 심리적 압박이 오죠. 식사가 편안하지 않으면 소화기관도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거울은 두 배를 만들어냅니다. 음식이 두 배로 보이니 풍요롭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풍수에서는 이걸 허상의 증폭이라고 부릅니다. 진짜가 아닌 것을 진짜처럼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그럼 진짜 에너지는 어디로 갈까요? 희석됩니다. 흩어집니다. 빠져나갑니다. 제 친구 영수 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수 씨는 신혼집을 꾸밀 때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추천으로 식탁 위에 큰 원형 거울을 달았습니다. 공간이 넓어 보여요. 디자이너가 말했죠. 처음엔 멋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놀러오면 다들 감탄했어요. 그런데 결혼 일 년 차부터 부부 사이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시간마다 티격태격했어요. 사소한 말 한마디에 싸움이 번졌습니다. 왜 이렇게 예민해졌을까? 둘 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영수 씨 아내는 불면증에 시달렸고 영수 씨는 만성소화불량으로 병원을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에 오셨습니다. 식탁 위 거울을 보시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거 누가 달라고 했니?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식탁에 거울을 두면 부부 사이가 갈라진다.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야. 그날 저녁 영수 씨 부부는 거울을 떼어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다음 주부터 싸움이 줄어들었습니다. 식사 시간이 편안해졌어요. 삼 개월 뒤 영수 씨 아내의 불면증이 나았고 영수 씨의 소화불량도 사라졌습니다. 우연일까요? 잠깐. 그런데 말입니다. 왜 하필 식탁일까요? 거울을 거실에 두거나 현관에 두거나 침실에 두는 건 괜찮다는데 왜 식탁만 유독 문제가 되는 걸까요? 답은 음식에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동양 철학에서 음식은 천지의 기운을 담은 매개체입니다. 쌀 한 톨에는 흙의 기운, 물의 기운, 햇빛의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다는 건 그 기운을 내 몸에 받아들이는 행위입니다. 거울이 그 기운을 반사해버리면 몸이 제대로 기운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밥을 먹어도 힘이 안 나고 음식을 먹어도 배가 든든하지 않고 영양을 섭취해도 얼굴에 생기가 없는 사람들 혹시 주변에 있지 않으신가요? 그런 사람들 집에 가보면 의외로 식탁 주변에 거울이나 반사되는 소재가 많습니다. 유리 테이블도 마찬가지입니다. 투명한 유리 식탁. 요즘 유행이죠. 세련되고 모던해 보입니다. 하지만 유리도 반사 기능이 있습니다. 완전히 거울처럼은 아니어도 빛을 반사하고 이미지를 희미하게 비춥니다. 그것만으로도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가정은 이런 경우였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김씨 부부. 자녀들이 다 독립하고 부부만 남았는데 갑자기 남편이 사업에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동안 잘 나가던 사업이었는데 왠지 모를 악재가 계속 겹쳤어요. 설상가상으로 아내는 건강이 나빠져서 병원 신세를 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이사를 고려했습니다. 집이 문제인가 싶었던 거죠. 그런데 집을 살펴보니 식당 공간 한쪽 벽면 전체가 거울이었습니다. 시공 당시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려고 인테리어 회사에서 시공한 거였어요. 십오 년 동안 그 집에서 살았는데 문제가 생긴 건 최근 이 년이었습니다. 왜 하필 이 년 전부터였을까요? 알고 보니 자녀들이 독립한 게 이 년 전이었습니다. 가족이 많을 땐 에너지가 분산되어 거울의 영향이 덜했지만 부부들만 남으니 그 영향이 집중된 겁니다. 두 사람의 에너지가 온전히 거울에 반사되면서 받아야 할 기운을 계속 잃어버린 거죠. 김씨 부부는 벽면 거울을 떼어내고 벽지를 새로 발랐습니다.
육 개월 뒤 사업이 다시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병원 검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였죠. 지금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당신의 식탁을 떠올려 보세요. 거울이 있습니까? 혹은 반짝이는 장식품이나 유리 소재가 있습니까? 식사할 때 자신의 모습이 어딘가에 비치는 걸 본 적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왜 옛사람들은 이런 금기를 만들었을까요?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니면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일까요? 거울은 또 다른 세계를 만듭니다. 우리가 사는 이쪽 세계와 거울 속 저쪽 세계. 두 세계는 똑같아 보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좌우가 뒤바뀌어 있죠. 풍수에서는 이걸 음양의 뒤틀림이라고 표현합니다. 식사는 양의 행위입니다. 생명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행위죠. 그런데 거울이 그것을 음으로 반사시키면 받아들여야 할 에너지가 밀어내는 에너지로 바뀝니다. 마치 자석에 같은 극기리 밀어내듯 기운이 충돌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우리 몸의 위기, 위기가 활성화됩니다. 위기는 소화를 담당하는 에너지인데 이게 원활하게 작동해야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고 영양이 흡수됩니다. 그런데 식사 중에 시각적 자극이 과도하면, 특히 자신의 모습을 계속 보게 되면 위기가 분산됩니다. 에너지가 소화기관으로 집중되어야 하는데 일부가 눈과 뇌로 빠져나가는 거죠. 결과는 소화불량입니다. 댓글에 알려주세요. 식탁에 거울을 두고 계신가요? 있다 또는 없다 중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궁금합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삼십 대 직장인 혜진 씨. 원룸에 혼자 살았는데 작은 식탁 위에 스탠드 거울을 두고 있었습니다. 화장할 때 쓰려고 둔 거였어요. 아침에 식사하면서 메이크업을 확인하고 저녁에 퇴근해서 밥 먹으면서 피곤한 얼굴을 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혜진 씨는 밥맛이 없어졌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속이 더부룩했어요. 체했다는 생각이 들어 소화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습니다. 친한 언니가 집에 놀러 왔다가 말했습니다. 밥 먹을 때 거울 보지 마. 그거 안 좋아. 혜진 씨는 반신반의했지만 거울을 치웠습니다. 신기하게도 일주일 만에 소화가 편해졌습니다. 밥맛도 돌아왔어요. 삼 개월 뒤 혜진 씨는 오 킬로그램이 빠졌던 체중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자기 인식의 과잉입니다. 자신을 계속 관찰하는 상태에서는 편안한 식사가 불가능합니다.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게 되고 그 긴장이 소화기관에 영향을 주는 거죠. 풍수학적으로 보면 기운의 분산입니다. 한 곳으로 모여야 할 에너지가 거울에 의해 여러 방향으로 흩어지는 겁니다. 결과는 같습니다. 몸이 약해지고 운이 나빠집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십니까? 밥을 먹어도 기운이 안 나는 느낌. 음식은 충분히 먹는데 살이 안 찌거나 반대로 급격히 찌는 경우. 식사 후 항상 속이 더부룩한 느낌. 이유 없이 소화가 안 되는 증상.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식탁 주변을 확인해 보세요. 잠깐. 그럼 식탁이 아닌 다른 곳의 거울은 괜찮을까요? 현관 거울은 오히려 좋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거실 거울도 배치만 잘하면 공간의 에너지를 순환시킵니다. 침실 거울은 조심해야 하지만 침대가 직접 비치지 않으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식탁은 다릅니다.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장소입니다. 왜 유독 식탁만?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식탁은 생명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수면은 에너지를 보존하는 시간이고 거실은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공간이지만 식탁은 에너지를 직접 흡수하는 곳입니다. 그 중요한 순간에 방해를 받으면 안 됩니다. 실제로 풍수 전문가들이 집을 볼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곳 중 하나가 식탁입니다. 식탁의 위치, 방향, 주변 환경. 그 중에서도 특히 거울과 반사체의 유무를 철저히 체크합니다. 한 풍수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식탁에 거울이 있는 집은 재물이 들어와도 나가고 건강이 좋아져도 다시 나빠진다. 순환이 안 되고 누수가 생기는 거다. 누수. 참 적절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집의 수도관에 구멍이 났다고 생각해보세요. 물을 아무리 틀어도 제대로 차지 않겠죠. 거울이 식탁에 있다는 건 에너지 파이프에 구멍이 난 것과 같습니다. 이걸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왜 우리 가족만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왜 나는 밥을 먹어도 기운이 안 나지? 왜 우리 집은 돈이 안 모이지? 그 답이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식탁 위에 그 거울. 치우는 건 일 분도 안 걸립니다. 하지만 그 일 분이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환경이 운명을 만듭니다. 특히 매일매일 마주하는 환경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식탁에서 하루 세 번 밥을 먹는다고 칩시다. 일 년이면 일. 공구오 번입니다. 그 일. 공구오 번 동안 거울이 당신의 에너지를 반사한다면 십 년이면 십. 구백오십 번입니다. 그 누적된 영향이 얼마나 클까요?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거울을 치우면 일. 공구오 번의 에너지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십. 구백오십 번의 기운 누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온전히 당신의 몸과 마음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안정되고 운이 트입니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거울을 치운 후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정리라는 말은 쓰지 않겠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첫째, 식탁 위에 거울을 치우세요. 당장 오늘 저녁. 지금 이 영상 끝나고 바로. 둘째, 식탁 주변의 반사체를 확인하세요. 유리 장식, 금속 소재, 광택 있는 표면. 가능하면 무광 소재나 자연 소재로 바꾸세요. 셋째, 식사할 때 자신을 보지 마세요. 음식에 집중하고, 가족과의 대화에 집중하고, 그 순간의 맛과 향에 집중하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당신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수천 년간 전해 내려온 생활의 지혜입니다. 과학적으로 완벽히 증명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경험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가 아닙니다. 해보거나 말거나입니다. 손해볼 것 없지 않습니까? 거울 하나 치우는데 돈 들지 않습니다. 시간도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만약, 정말 만약에 이게 당신의 운을 막고 있었다면 그 일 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 식탁부터 바꿔보세요. 거울을 치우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내일 아침 그 식탁에서 밥을 드세요. 그리고 느껴보세요. 뭔가 다르다는 걸. 밥맛이 다르고 기분이 다르고 하루가 다르다는 걸. 그게 바로 에너지가 제대로 흐르기 시작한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